아, 레벨 올려야 되는데 사냥 너무 힘들다.
아, 오케이.
아니, 너프 먹었는데 뭘 레벨까지 올려.
<laughs> 우와, 날라오냐. 갔다.
어, 뭉쳤다.
돼요?
어, 나이스.
나이다.
가자, 이.
가자, 뱅뱅, 출발. 아, 하나,
오, 나이스.
하나,
편안.
아, 이제 몇 조 박지? 진짜 궁금하네.
하고, 한번 켜보고,
렉 걸려.
저만 렉 걸리네요, 근데?
나도 렉 걸려.
좀 괜찮은 것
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아, 녹화 돌려놨으니까 프로라는 사람 발라낸다.
같네. 와, 벌써 40%.
이제 곧 사선 와요.
네.
한 50초에 들어왔던 것 같은데, 우리?
야, 남현이,
네?
지금 몇 넣었어요? 질 한번 켰잖아요.
사선,
저 얼마 넣었냐고요?
예.
저 1조요.
1조 넣었다고요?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
구라치지 마.
저 7조밖에 못 박았는데.
아, 1조 넣었다는 줄 알았네.
7조, 7조.
아하,
음흠.
오,
근데 이거 피 이렇게 많이 깎이면 다른 분들은 얼마 박은 거죠?
너프 먹어도 많이 넘는데?
<laughs> 아니, 그러면 하지 말라니깐요.
내가 이제 10조인데.
<laughs>
그러면, 아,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지.
에,
2패에서 극딜 넣었다뇨.
음, 눈물 난다.
<laughs>
진리 2패에서 2피 썼죠, 저거.
사선이,
봐봐, 2패에서 썼죠. 아이고.
아, 진리님 2패에서 썼어요?
그러니까,
어,
그러니까 1패에서 안 썼다니까. 그, 우리한테 지금, 어?
오.
에, 어? 그러면서, 어? 그래서 진리님 몇 조 넣었어요?
이제 곧 권능. 왼쪽이요?
왼쪽.
왼쪽.
어.
일 하나요?
이거 그냥 평딜 넘기시죠.
극딜을 한 명만 올리죠.
그냥 쿨이요.
일단 한 명만 그냥 올리죠.
화면 올리세요.
다시.
아무나. 그냥 평딜 해도 될 것 같은데.
광성님 올리고, 나머지 평딜.
네, 그 쿨, 쿨이에요. 저 쿨이에요, 쿨.
어?
오케이. 연락 그럼 평딜해.
네네.
일단 현재 타임.
일단 평딜 해보고.
평딜해도 권능 전에 끝나서 충분히 끝나서.
어, 30초 뒤
안 끝나면 대만이자 뭐.
아. 아까 제자리 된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
사선.
떨어.
하고. 권능 보겠는데?
극딜 그냥 갈길게요.
네?
바로 됩니다. 오케이.
나이스.
그럼.
이거 사선 보고 바로 극딜 가시죠.
네.
네.
슬로우 안 넣는 거예요. 슬로우 넣지 마요.
네.
땡겨오기.
네.
Fountain 30초예요, 쿨.
네. 이거 보고 바로 극딜이요. 어이? 이겨요.
이제 권능 와요.
네.
네, 벌써 위들이야.
그렇게 뭔 일이 있었던 거죠? <laughs> 예.
위로.
아, 다들 진짜 세다.
다들 상한 거라서 좀.
엄청납니다.
중앙, 중앙,
떨어지시오.
왔어요. 사선.
네.
오른쪽
이제 슬슬 사선 와요.
오른쪽 발판. 10초 뒤에 와요.
사선 오고.
건너와요.
위로 걷는. 떴어요. 이제 곧 사선이요. 다들 극딜 몇 초죠?
프레이 15초요.
권능이 한 10 몇 초 오지 않나요?
20초 남았어요. 권능.
아, 네네. 이거 같이 보고 극딜하면 될 것 같아요, 그러면. 이제 사선 오거든요.
권능 5초 남았어요.
10초, 40, 35.
발판 좀요.
이거 슬로우 먹여줘야 될 것 같은데.
무적이요? 왼쪽으로 빼네.
왼쪽으로 뺍시다.
네.
네.
왼쪽으로 빼면서 극딜 준비.
네. 이제 곧 사선 올 것 같은데.
들어오시죠?
프레이 좀 올려주실래요?
걸렸어요.
그래서 그거.
건너와요.
네. 이거 무조건은 같아요. 느낌이 그러네. <laughs>
사기치면 혼나요.
아쏘리요. 무적이네.
파통 길게 와요.
맞을 뻔했.
역시 오늘도 진리님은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좋아요, 좋아요.
아, 데카 날랐어. 잡고,
다섯냐.
잡고. 해도 한번 쓰시죠.
17초에
네. 넘어갈 것 같은데, 그냥.
아, 권능 오기 전에 끝낼 거니.
아, 나 죽어. 나이스.
그래서 <clears throat>
저 52주 나왔는데?
우와.
뭐죠?
야.
아,
뭔가 이상한데?
뭘 하신 거?
뭔가 이상한데?
이게
배경이 흰색이었나? 아, 흰색이구나.
검은색 구워 먹게.
어? 아이씨, 뭐야, 시작하지 마.
에이, 진리님 데카운 때문에 그만해도.
아, 그냥 깨셔도 됩니다.
네.
아, 안 돼요.
아, 이제 해방했다 이거지.
아이, 그래도 살아야죠.
그냥 깨.
이제 해방했다 이거지. 어?
아,
네.
<laughs> 어, 이제 해방했다 이거지?
안 됩니다, 그래도.
아, 그냥 깨셔. 오, 씨, 진짜 죽으면 안 되지. 아, 2억은 조상님이 주나.
지금 그때구나.
오, 씨.
에이씨.
지금부터 내 영혼을 멸망의
내가 날려버렸어. 꽉! 아이씨, 안 걸어다니고 대시기로 한폴 연습하고 있는데, 대시기 쪽에다 계속 한타 터뜨리고 있네.
아, 최종된 버프라도 받으면서 해야지. 안 그래도 약한데.
맞다, 맞다.
오.
원래 내 대적빌 대마녀인데,
<laughs>
대마녀 최종됨 10% 뺏겼대요.
잊을만 하면 얘기해 주시네요. <laughs>
그러게요.
그러니깐요. 아니 저 패치 잊었는데 생각이 잘
<laughs>
악질이다.
나네요. <laughs>
악질이다, 악질. 악마다, 나는 악마였다.
기억에 기억에 너무 잘 남는데. <laughs>
마녀님 어차피 리메이크 될 때 버프할 거야.
아. 영웅 언제 한다고 말 안 하던데. 그냥 기다리면 될까요? <laughs>
존버가 답이다.
오씨.
아 진짜 존버하는 거 힘들다.
왼쪽에 있었는데.
음.
아, 나 침창 새끼 그만 돌아, 이 새끼들아. 검마가 안 보이잖아, 새끼들아.
음.
다음 극딜에 끝나겠네?
그게 엄청 빠른.
그러게요.
아, 그래도 오늘 딜리님이 큰 웃음 줘가지고 다행이에요.
어.
내가 딜리님 12데카로 살았으면 <gasps> 이랬을 텐데.
<laughs> 이렇게 한 달 만에 하는데 그렇게
에이, 그건 좀.
어허.
우와.
빨리
오호, 좋아, 좋아,
어!
뛰어줘.
아 미쳤다.
좋아.
아 권능.
죽어.
천천히 천천히 살아나고.
끝났어요, 어차피. 저 지금 극딜 중이라서.
어우.
아 그때 좀 천천히 하면 안 될까요? 저 5초 남았는데.
이미 극딜 중인데?
아 같이 박아야겠네.
<coughs>
죽으면 더 극딜 중이라서 풀딩인데?
어허.
아 겨우 30초 딱 박았네.
아, 아까 리레 날린 거 빼고는 지금 46조.
어 잡았다. 나이스.
나이스 컷.
아유, 살아남았구만.
이거 우와.
아, 힘들어.
46조.
뭐 예.
45.7.
빨리 스위칭할게 일단.
아, 나 22조밖에 못 넣었다.
이거 개사기네. 진짜.
스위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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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위칭. 스위칭하고 제 귀 먹고.
저 지닐라 버스 태워주실 건가요?
진일라 솔플 싹 가능.
오케이, 드랍률 324%.
제가 사실 그 비좀 밑이라서 비밑이라.
한번
잠깐만.
쳐보겠습니다. 아! 이런, 이런 씨.
오우.